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제일 중요한 노출, 이게 노출 또 어려우면서도 요게 이제 이해를 하고 나면은 그렇게 이제 어려운 건 아닌데, 사진을 처음 찍기 시작하면은 제일 힘든 부분이 이제 노출이 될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특수한 분야를 빼고서는 노출을 이제 뭐 이렇게 어려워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 카메라가 워낙 이제 좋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요 설명드릴 이런 이제 노출의 분야에 대해서도 요즘 시대에서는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제 필름 시대나 아니면 이제 디에스엘알 요 정도까지만 해도 노출을 측정하는 방식이 굉장히 이제 중요했었죠. 노출 실패가 결국은 뭐 사진의 이제 실패니까. 근데 요즘에는 이제 미러리스 세대로 넘어오면서 노출을 뭐 거의 뭐 신경을 안 쓰죠. 뷰파인더로 보면은 뭐 노출계를 볼 필요 없이, 노출계도 물론 표시가 되지만은 그냥 액정 화면에 그대로 노출이 하늘이 밝은지 어두운지, 뭐 하이라이트 우선기능 뭐 이런 걸 켜면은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다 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 뭐 움직이는 거냐 정지를 시킬 거냐, 요런 것들만 이제 잘 잡아주면은 나머지는 뭐 빛이 부족하면은 감도로 조절하고 거의 이제 뭐 요런 시대가 됐죠. 근데 요렇게 이제 편한 시대라고 하더라도 또 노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요거를 알고 가면은 노출을 이제 보정을 한다든가 뭐 요런 상황이 됐을 때, 아니면은 극렬하게 이제 밝기가 차이 나는 피사체들 요런 거를 촬영할 때는 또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카메라에 보면은 측광을 할 때 보면은 뭐 평균 측광, 중앙부 중점 측광, 스팟 측광 이제 요런 것들이 많이 있죠. 카메라 기종마다 이제 보통 다른데 제일 이제 기준이 되는 게 뭐 평균 측광일 거예요. 평균 측광하고 그다음에 이제 스팟 측광, 그다음에 그 사이에 있는 뭐 중앙부 중점 측광, 또 카메라별로 여러 가지가 이제 많이 나눠, 나눠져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이제 기종을 이제 여러 개를 다 써봤어요. 여러 개를 다 쓰다 보니까 뭐 니콘, 캐논, 소니, 뭐 후지 뭐 이렇게 이렇게 써보니까 이름만 다 틀린데 사실은 이제 거의 비슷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뭐 평균 측광 하면은 보통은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뷰파인더나 엘씨로 보면은 그 전체를 다 측광하는 방식이고, 스팟 측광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 그래서 가운데 한 일 퍼센트 이런 것들도 이제 카메라 메이커마다 조금씩 다른데 보통 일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측광을 하고, 그 다음에 중앙부 중점 측광 뭐 이런 것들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측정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평균 측광을 하면은 이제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이제 반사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원리냐고 하면은 사진을 뭐 뭐 플래그십 카메라들이나 보통 이제 저는 그런 걸 많이 쓰보니까 그런 카메라들 보면은 예전에는, 아, 지금은 이제 측광 분할 방식이 더 넓어졌을 거예요. 근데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썼던 게 뭐 사백오십오 분할 뭐 측광 뭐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내가 보고 있는 그 엘시디 화면을 사백오십 개로 나눠 가지고 각각의 이제 노출을 다 돼가지고 더해가지고 이제 나누기 평균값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백이십오에 뭐 조리개 팔에 감도 백이다. 그럼 노출값이 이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하려면은 사실 이제 대형 카메라 필름을 배우면은 정말 기초적인 거는 빠르게 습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디지털이다 보니까 오히려 필름에 있는 메뉴들이 사라지고 완전히 이제 기본이 되는 이런 테크닉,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더 이해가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뭐 디지털을 쓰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이제 필름 카메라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지금은 이제 거의 안 쓰는데, 예전에 이제 대형 카메라나 이런 거를 촬영할 때 이제 뭐 건축 사진이나 제품 사진 이런 걸 이제 많이 찍었죠. 이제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것들. 근데 실제로 이제 그런 거를 찍을 때도 보면은 뭐 G나 피투를 가지고 이제 만약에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카메라로 이제 렌즈를 끼고 뭐 이제 뭐 과일이나 만약에 이제 이런 거를 촬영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과일 중에서도 빛을 반-, 많이 반사하는 밝은 물체가 있고 빛을 적게 반사하는 어두운 물체가 있겠죠. 그래서 뭐 바나나, 포도, 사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세팅을 해놓고 그걸 이제 뭐 제품을 촬영한다 뭐 이렇게 했을 때는 뭐 스튜디오에서 이제 조명을 뻥 터뜨려 가지고 입사식으로 이제 노출을 재가지고 촬영을 하기도 하는데, 조금 더 세밀하게 촬영할 때 같은 경우에는 반사식으로 이 노출계 같은 경우도 보면 노출계가 이제 뭐 이렇게 하얀 공으로 돼 가지고 빛을 향해 가지고 노출을 이렇게 측정하고 이제 이런 기계가 있죠. 근데 그런 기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쓰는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반사식 노출계를 쓰는데, 그런 이제 반사식 노출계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분을 스팟으로 탁탁탁탁 찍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선 자, 이쪽에 이제 바나나 같은 경우는 노랗고 이제 밝은 물체다 보니까 바나나를 노출을 이제 따로 재는 거죠. 딱 재면은 바나나 같은 경우는 이제 노출이 밝으니까 뭐 오 점 육이 나왔다. 근데 그 옆에 있는 포도 같은 경우는 노출을 딱 재니까 빛이 반사가 덜 되겠죠. 포도는 좀 어두우니까. 그럼 이제 노출 딱 쟀는데 요건 이제 이 점 팔이 나오고, 뭐 사과 같은 경우는 뭐 녹색 사과, 빨간색 사과가 있는데 조리개 이제 사과 나오고 노출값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프레임 잡은 그 부분을 아홉 개로 나눠가지고 노출을 각각 재가지고 그 노출을 더해가지고 아홉 개를 이제 나눴으니까 나누기 구를 해가지고 이제 노출값이 나와요. 근데 요렇게 이제 복잡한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제 노출을 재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촬영을 했는데, 얼핏 들어보면은 이제 되게 복잡한 과정이죠. 근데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그런 걸 찍었을 때, 아, 이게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우리는, 저도 이제 디지털을 먼저 접하고, 그 다음에 학교를 가서 필름을 하고, 필름에서도 뭐 삼십오 밀리미터 중형 대형 카메라 이런 것들을 다 다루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되게 재밌는 거예요. 저도 이제 아마추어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 처음에는 이제 캐논의 이제 보급기 그런 걸 시작해가지고 뭐 노출을 잴 때는 아, 그냥 전체 측광 뭐 이런 게 있구나, 요 부분을 측정하고, 그냥 뭐 스팟 측광은 작은 부분, 아주 조그만 부분만 측정을 하고, 그래서 뭐 멀리 내가 다가갈 수 없는 부분을 측정을 해가지고 그 부분이 내가 원하는 뭐 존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걸 적용을 해가지고 뭐 하얀 등대를 저 멀리 있다 그러면은 보통 전체로 다 측정을 해보면 등대가 이제 날아가거나 이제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럴 때는 스팟 측광을 이용해서 등대를 재가지고 내가 내출계를 사용해가지고 등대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 맞춰야 되겠다, 아니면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 맞춰야 되겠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이제 찍고 그랬었는데, 그냥 이제 이 대형 카메라를 배우면서 그렇게 노출을 하나씩 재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고 이제 사진을 찍으니까 훨씬 더 재밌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그냥 말 그대로 전체 측광은 뭐 카메라를 전체 측광하는 거다, 뭐 스팟 측광은 어느 때 뭐 이렇게 사용하는 거다, 이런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실제로 했던 것들 그렇게 하면서, 저는 이제 이 모니터, 제가 이제 뭐 갯골 촬영이나 예전에 촬영할 때도 집에서 연습하라고 이제 많이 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집에서 많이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서 심심할 때 보면 모니터에다가 이제 사진을 띄워놔요. 그리고 노출을 각각 각각 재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평균 측광대로 거의 이제 뭐 그렇게 나오는가, 그런 거를 테스트를 하면서 또 이제 현장에 나갔을 때는 아, 이제 저 정도면은 매일 사진을 보고 이제 모니터에서 노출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니까 아, 하늘하고 땅하고는 지금 노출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구나. 하늘은 보통 두세 스탑 밝게, 밝게 나오고 땅을 측정했을 때는 두세 스탑 어둡게 나오는구나. 이제 이런 게 이제 머릿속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보통 이제 촬영을 나가게 되면은 보통 비슷한 날씨 때에는 노출을 외우고 그냥 노출 보정 해가지고 바로 찍는 수준, 뭐 이 정도까지는 가, 이 정도까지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뭐 고수분들은 일단은 뭐 오늘 영상은 다 패스를 해버리시고, 이제 노출에 대해서 정말 어렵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이제 디에스엘알이나 이런 걸 이제 쓰시는 분들, 디에스엘알도 마찬가지죠. 어차피 찍은 다음에 액정으로 보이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지금 오늘 이렇게 뭐 평균 측장, 뭐 존 시스템 뭐 이런 걸 적용해서 찍는 사진들은 진짜 오래전에 이제 필름 시대 때 다 천구백오십 년대 뭐 이럴 때 다 개발된 시스템이고 이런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진짜 어렵게 이렇게 찍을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가 뭐, 뭐 칠백 분할로 해가지고 이 카메라가 좋네 뭐 이런 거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칠백 분할은 아니라, 아니고 뭐 이 백이십오 분할 뭐 측정 측광만 해도 사진이 정말 잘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사진을 모니터에 한번 띄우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제 말하는 것들이 맞나. 자, 이렇게 사진을 제가 이제 하나를 띄워놨는데 평균 측광 방식은 어떻게 이루어지나 이런 걸 이제 배워보는 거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카메라를 이제 스팟 측광 모드로 바꿔주세요. 카메라 메뉴에 들어가면은 이제 평가 측광 방식에 되면은 이제 평균이 있고 뭐 중앙부 중점, 그 다음에 스팟 측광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카메라를 스팟 측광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제 모니터 화면에 나오는 뭐 포토샵을 띄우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가 찍었던 사진을 풍경 사진이 됐든 뭐 인물사진이 됐든 좋으니까 하나를 한번 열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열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칼라 사진을 하나 이제 불러왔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제가 흑백으로 변환을 해놓고, 자, 흑백으로 변환하는 거는 뭐 이유는 딱히 없어요. 근데 이 칼라로 재나 흑백으로 재나 노출은 똑같은 값이 나와요.
자, 왜냐면 이제 이 반사율이 거의 이제 똑같기 때문에 요거는 모니터에다가 띄워놓고 여러분들도 한번 제 말이 맞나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이제 화면을 이렇게 나눠 놨는데, 자, 화면을 이제 이렇게 왜 나눠 놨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알아볼 거는 스팟 측광 모드로 구분할 평균 측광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이 사진에 대해서 선을 이렇게 아홉 개 분할로 이제 나눠 놨는데, 자, 요 부분의 노출을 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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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런 식으로 아홉 개를 나눠서 다 노출값을 더해 가지고 아홉 개로 이제 나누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이 사진에 대해서 적정 노출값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백오십오 분할, 뭐, 뭐 칠백 몇 분할 뭐 이런 거는 이 아홉 개만 나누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무수하게 나눠지겠죠. 지금 요 정도 부분도, 지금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되게 어둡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좀 밝고, 그러니까는 요런 데서도 중간값을 재야 되겠죠. 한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자, 요 정도 이제 중간값을 재야 될 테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그리고 요 부분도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도 노출 보정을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면은 자, 밝은 부분이 자, 이렇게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두운 부분. 자, 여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 중간 톤 정도가 되죠. 그럼 밝은 톤이 거의 뭐 존 시스템으로 치자면은 뭐 십 정도 되는 부분이 꽤 많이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노출 전체적인 존 오 정도로 맞추려고 그러면은 요런 데서 이제 노출이 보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렇게 이제 스팟 측광으로 할 때도 노출계를 발동을 해가지고 계산을 해가지고 노출을 측정하면은 조금 더 좋을 거예요. 자, 요렇게. 자, 그럼 이제 각각의 노출값을 한번 재볼게요. 자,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저는 이제 스팟 모드로 일단 바꿔놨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첫 번째 노출값을 이렇게 한번 보면은, 자, 조리개는 상관이 없고 집에서 이렇게 연습할 때도 너무 어둡다 싶으면은 어차피 이제 노출계를 이제 노출을 각각 측정하는 노출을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감도를 조금 올려놓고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 첫 번째 화면, 첫 번째 화면을 이렇게 노출을 재니까, 자, 여기는 지금 십오분의 일 초가 나왔어요. 자, 십오분의 일 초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 노출이 조금 변하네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조금 밝아요. 자, 오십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여기도 반대쪽하고 이제 거의 비슷하죠. 반대쪽하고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여기도 십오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네 번째 칸에서는 자, 여기 아래쪽. 자, 여기는 이제 오십분의 일 초가 나와요. 자, 여기는 오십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여기 집이 있고 이런 부분은 집이 조금 어두운 쪽이 많으니까 집으로 노출을 한번 재볼게요. 집하고 여기 어두운 쪽으로 노출을 살짝 보정해서 정가운데만 무조건 재는 게 아니고 조금만 살짝 아래쪽으로 이렇게 노출 보정을 해서 줘도 돼요. 자, 여기는 사십분의 일 초. 사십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칸. 자, 여기도 오십분의 일 초가 나와요. 자, 오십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자, 여기는 조금 이제 어둡네요. 자, 여기 이제 어두우니까 여기는 팔분의 일 초. 자, 여기는 팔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칸은 자, 여기도 조금 어두운 부분. 자, 십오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자, 여기는 이십분의 일 초가 나와요. 자, 이십분의 일 초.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아홉 군데를 다 쟀는데 요걸 이제 다 계산기로 더, 더해 볼게요. 자, 계산기를 열어놓고, 자, 십오 플러스 오십 플러스 십오 플러스 오십 플러스 사십 플러스 오십 플러스 팔 플러스 십오 플러스 이십은 자, 이백육십삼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이백육십삼 나누기, 자, 아홉 개를 분할을 해서 측정을 했으니까 나누기 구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구는 자, 이십구. 자, 이십구니까 이제 셔터 스피드가 이제 삼십 분의, 삼십분의 일 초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삼십분의 일 초로 이 화면이 진짜 적정 화-, 화면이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해서 찍어 볼게요. 자, 요번에는 이제 앵글을 전체적으로 잡고 스팟으로 했다 그래도 요게 뭐 상관이 없으니까 스팟은 상관하지 말고 그냥 삼십분의 일 초만 만들면 되겠죠. 자, 노출계에서는 한 스탑 오버라고 나오는데, 자, 이렇게 찍어 봅시다.
자, 이렇게 이제 찍으니까 지금 요게 결과값인데 사진이 잘 나왔어요. 자, 그래서 카메라에 있는 스팟 노출 기능을 가지고 우리가 평균 측광이 어떤 거다를 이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연습하실 때는 뭐 이걸 이제 칸수를 더 나눠도 되고 더 세밀하게 뭐 열여덟 개로 나누든지 아니면 백 개로 나눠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든지, 그냥 솔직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아홉 개만 나눠서 착 측정을 해보고 여러 가지 사진을 가지고서 노출을 재보고 측정을 해봐도 평균 측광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찍고 싶은 카메라로 뷰파인더에 보이는 그 화면을 나눠 가지고 그 나온 걸 더해서 나누기 해서 평균값을 낸 게 평균 측광이구나. 요렇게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연습하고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서 이제 뇌출계를 가동해 가지고 노출 보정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진에서는 자, 여기 보시면은 안내선을 일단 없애가지고 자, 크게 한번 봅시다. 자, 조금 더 크게. 자, 사진을 자, 요렇게 찍었어요. 자, 이렇게 찍으면은 노출값이 또 많이 변하겠죠. 지금 하늘이, 하늘이 이제 밝은 부분인데, 자, 아주 극단적으로 이렇게 프레임을 만약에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은 하늘이 많이 차지하고 이제 밝은 부분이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노출이 차이가 많이 나겠죠. 또 반대로 만약에 내가 프레임을 요렇게 잡았어요. 하늘은 조금 나오고, 자, 이제 이 밀밭에 있는 이 어두운 부분은 적게 나왔어요. 그럼 이제 노출값이 또 틀려지겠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전문가들은 많이 찍어본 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내가 찍을 때 사진의 구도가 자, 이렇게 딱 반 갈라 가지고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이 반반이다. 그러면은 평균 측광을 했을 때 거의 그대로 노출이 나와요. 그래서 뭐 그대로 찍고, 자, 근데 내가 구도를 이렇게 잡았다. 근데 이 밝은 부분이 많이 차지하다 보면은 이 반사율이, 예전에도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지만은 검은색, 회색, 흰색은 다 똑같이 회색으로 나온다 그랬죠. 노출계, 카메라 반사식 노출계를 했을 때. 그러니까 여기도 하늘이 많다 보니까 얘가 하늘을 더 어둡게 나와요. 그러니까는 요럴 때는 아, 밝은 부분이 많구나. 한 스탑을 올려서 찍어야 되겠구나. 자, 이 정도로 뭐 이제 밝은 부분이 조금 더 많아진다. 뭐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는 아, 이건 뭐 거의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밝은 부분이네. 그러면 조금 더 밝게 한 스탑 반에서 두 스탑 정도 노출을 올려서 찍어야 되겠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뭐 지금 요 사진 같은 경우는 포토샵으로 아래쪽을 조금 이제 밝게 해놓은 사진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하늘하고 땅하고 이렇게 특히 역광에서 있는 사진에서는 노출차가 두 스탑, 세 스탑 이상 날 거예요. 그래서 구도를 만약에 이제 이렇게 잡았다 그랬을 때는 여기에 아래쪽에 부분이 어두우니까는 어두운 부분은 더 어둡게 찍어야지 적정 노출이 내가 원하는, 내가 봤을 때 그 노출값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둡게 찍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뭐 인물 사진을 찍는다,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인물 사진을 찍는다, 뭐 야외에서 뭐 이런 뭐 연출해서 사진을 찍는다, 이럴 때도 마찬가지예요. 다 똑같이 카메라에서는 이렇게 이제 안 보여주지만 우리가 이제 평균 측광이라고 그것만 쓰기 때문에 안 보여지지만은 여기에 무수하게 사백오십 개의 칸이 나눠져 있어 가지고 그걸 다 계산을 해 가지고 빠르게 노출값이 순식간에 뭐 실시간으로 계속 나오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이제 분할 측광, 분할 측광이라는 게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가, 요렇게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근데 뭐 어렵지가 않죠? 일단은 뭐 연습을 해보시면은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모니터에 띄워놓고 찍었던 사진들을 한번 쭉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뭐 바닷가 가서 바위를 찍었던 어떤 걸 찍었던 간에, 아, 밝은 부분이 얼만큼이구나, 여기는 밝은 부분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네, 그러면 노출 보정 해가지고 한번 찍어보고, 요렇게 이제 연습만 해보시면은 밖에 나가서 뭐 촬영하실 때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근데 굳이 이제 뭐, 아, 나 그렇게만 노출, 내출계로 계산까지 하고 싶지 않아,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러리스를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아는 동생도 이제 스튜디오 사진을 하는 동생이죠. 스튜디오 하는 동생도 이제 얼마 전에 전화가 왔는데, 사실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 이제 좋은 기종을 많이 쓰시죠. 뭐 플래그십이나 이런 걸 많이 쓰시는데, 진짜 이제 사진으로 밥 먹고 사시는 분들은 카메라에 돈을 안 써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유튜브하고 이제 풍경이나 이런 걸 찍을 용도로 이제 지에프엑스 오십을 사긴 했는데, 뭐 원디엑스, 그다음에 이제 오디 계열 이런 거 가지고 아직도 저도 상업 사진 다 찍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요번에 요즘에 이제 에이세븐 씨 요거 조그만 카메라 가지고도 촬영을 이제 많이 하는데, 뭐 일반 이렇게 촬영하기는 아주 손색이 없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왜 전화를 했냐 그러면은, 아, 형 요즘에 카메라 리뷰도 많이 하고 뭐 캐논 것도 리뷰하고 뭐 그러는데, 아, 진짜 뭐 미러리스 괜찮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신세계요, 바꿔. 저는 이제 바로 그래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신세냐 그러면 오늘같이 이렇게 뭐 분할 측광 해가지고 내가 노출계 계산하고 이게 없다는 거죠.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제일 좋은 부분이 거의 이제 이런 거예요. 필름 같은 경우는 진짜 찍어가지고 뭐 일주일 만에 현상해가지고 막 그러기 때문에 현장에서 노출을 완벽하게 막 테스트를 해가지고, 진짜 뭐 저희가 이제 대형 카메라 같은 거 찍을 때는 필름은 바로 볼 수가 없으니까, 대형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제 사 호 같은 필름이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구도나 노출을 다 재놓고 이제 필름을 넣고 이제 바로 찍는 게 아니고, 이제 폴라로이드 필름 있죠. 바로 현상 바로 나오는 필름, 그걸 가지고 먼저 테스트를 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완벽하게 나오면은 진짜 이제 슬라이드 필름을 넣어가지고 찍고, 그다음에 이제 현상을 보내고, 거의 이제 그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디에스엘알이 나오면서는 뭐 찍고 나서 액정으로는 볼 수 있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미러리스 같은 경우는 뭐 노출계 보고 내가 내출계 맞춰가지고 찍고 액정으로 확인하는 단계가 아니고, 그냥 눈으로 앞에서 노출이 보이고 하이라이트 날아간 부분이 보이고, 그 다음에 어둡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내 느낌으로 조금 더 어두운 분위기를 나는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어둡게 찍고 싶으면은 액정이나 뷰파인더로 그냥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면서 찍으니까 노출계도 볼 필요 없고 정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laughs> 뭐 오늘 이제 뭐 평균 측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나는 이런 것들도 골치 아프고 머리 아파 그런 분들은 그냥 이런 미러리스, 꼭 이런 후지 기종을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 소니에서 뭐 풀 프레임 쪽에서는 제일 보급기죠. 에이 세븐 씨 요걸로도 지금 뭐 스냅 사진, 상업 사진 같은 거 웬만한 거 다 찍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이 미러리스가 그런 면에서는 강점이에요. 그 대신에 노출은 아주 쉽게 결정할 수 있지만은 내가 원하는 운동감이나 뭐 공간감 이런 것들은 또 습득이 돼야 되겠죠. 한 가지를 더 아주 편하게 해주는 장점이 있다, 미러리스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은 요걸로 이제 한번 마치고, 또 뭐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것들, 그런 것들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면은 제가 이제 질문 본 대로 또 답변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